안녕하세요, 잠더입니다. 자, 오늘의 해볼 컨텐츠. 제가 이제 저 탱크를 타고 돌아다닐 거예요. 근데 PVP를 킨 사람들한테는 쏘고 죽일 거예요. 헤헤. 헤헤헤. 다 죽여버리겠어. 가자. 자, 어딨니? 아까 막 있던데. 어, 쳤다. 죽어라! 아, 뭐야. 안 돼. 안 된다고! 오, 오케이. 저 엔진까지 파괴하면, 아, 정말. 아주 사악한 악마다. 자, 다들 일로 오세요. 자, PVP 킨 사람만 이쪽으로 옵니다. 다 죽여버릴 거예요. 자, 어. 아, 안 켰어. 어, 안녕히 가세요. 당신 아까, 오케이, 바퀴. 이지. 자, 나오라. 널 죽이기 전에, 끝났어. <laughs> 어, 험비가 끝나고 있네. 어? 안녕, 친구야. 나 그냥 막으면 돼. 응, 아니야. 아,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아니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응, 잘 가. <laughs> 아, 네, 넘어가서. 띠리띠리리리리리리. 자, 다른 데 가세요. 여긴 다시는 오지 맙시다, 여러분들. 다시 오면 죽어요. 잠깐만. 자, 여기 날 미겠다고? 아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고. 자, 들어가세요. 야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내가 졌다! 내가 졌다고! 어, 나 당하고 있어. 어. 아야. 아, 내 탱크가 이상해졌어. 그러면은, 안녕.